줄구룹에는 이 외에도 5명의 숨겨진 우두머리들이 존재하죠. 이들은 평소에는 아무리 찾아봐도 만날 수가 없지만 특별한 소환 방법을 통해 이 우두머리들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검은 날개 둥지에서 네파리안의 음모를 저지하고 오색 용군단을 처치하셨나요? 하지만 아직 아제로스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이번 와우 클래식 업데이트에서 고대신 하카르를 부활시키고 세상을 지배하고자 하는 트롤들의 공격대 던전 줄구룹이 추가됐습니다. 20인 공격대 던전이기 때문에 기존 공격대 던전보다 부담이 덜하면서 일부 보상은 가치가 상당해서 오리지널 시절에도 많은 이들이 찾던 곳이었죠. 게다가 줄구룹은 다른 공격대 던전에서 볼 수 없었던 특이한 요소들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일반 우두머리 외에도 숨겨진 우두머리가 존재한다는 것과 그들을 공략해 마법서, 변이 거북이 같은 인기 아이템을 얻거나 숨겨진 우두머리에게서 얻은 재료로 직업별 장신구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인데요. 오늘은 이 숨겨진 우두머리들 그리고 그 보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줄구룹에 존재하는 우두머리는 총 8명, 패스가 가능한 2명의 우두머리인 혈군주 만도키르와 주술사 진도를 제외하더라도 6명의 우두머리는 거의 모든 공격대가 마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줄구룹에는 이 외에도 5명의 숨겨진 우두머리들이 존재하죠. 바로 가지란카, 우슐레이, 하자라, 레나타키, 그리렉입니다. 이들은 평소에는 아무리 찾아봐도 만날 수가 없지만 특별한 소환 방법을 통해 이 우두머리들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가지랑카는 보조기술인 낚시가 필요합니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 낚시를 해야 만날 수 있는 우두머리죠. 낚시 숙련도는 300이 요구되며 추가적으로 낚시 숙련도를 올릴 수 있는 철제 낚싯대와 액체역학 물고기 유인기 등의 고숙련 미끼가 필요합니다. 여기에 특별한 방법으로 얻을 수 있는 진흙 노린재 미끼 1개와 줄리안 진흙 노린재 5마리도 필요하죠. 대사제 데카를 만나러 가기 전 좌측 호수를 살펴보면 페이글의 낚시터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 지역에는 네트 페이글의 줄자라는 퀘스트 시작 아이템이 있는데 이 아이템을 줄구룹 바깥 먼지진흙 습지대의 성난 폭풍만에 있는 네트 페이글에게 전달하면 네트 페이글에게서 진흙 노린재 미끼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줄리안 진흙 노린재는 낚시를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줄구룹 호숫가를 지나다 보면 거품 있는 진흙탕물이라는 소용돌이를 찾을 수 있는데 이 소용돌이에 앞서 말씀드렸던 철제 낚싯대에 고숙련 미끼를 추가해 찌를 던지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줄리안 진흙 노린재를 총 5마리를 낚습니다. 모든 준비물을 획득했다면 처음 퀘스트 시작 아이템을 얻었던 지역으로 돌아가 진흙 노린재 미끼를 줄리안 진흙 노린재와 함께 사용하면 가지랑카를 낚아 올릴 수 있습니다. 가지랑카의 공략은 특이하게도 물속에서 진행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가지랑카가 사용하는 기술로 인해 하늘 높이 날아가 낙하 피해를 받고 사망할 수 있습니다.
흑마법사의 수중호흡 마법을 공격대원 전원이 받으면 공략이 한결 수월해집니다. 이 점만 주의하신다면 공략은 크게 어렵지 않은 편입니다. 가즈랑카를 처치하게 되면 다른 줄구룹 우두머리들에게서 얻을 수 없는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낮은 확률로 마법사 변이 거북이를 얻을 수 있는데 마법사가 사용할 경우 기존의 변이 기술이 거북이 변이로 대체됩니다. 그 외에 특별한 효과는 없지만 변이의 외형을 귀여운 거북이로 바꿀 수 있어 마법사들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던 아이템입니다. 나머지 숨겨진 우두머리 4마리는 소환 방법이 동일합니다. 4명의 우두머리는 각각 우슐레이, 하자라, 레나타키, 그리렉이며 이들은 평소에는 잡을 수 없지만 특별한 조건을 달성하면 소환이 가능합니다. 먼저 수호신 잔자 근처의 통로를 지나면 찾을 수 있는 광란의 경계를 찾아갑니다. 광란의 경계에 있는 제단에서 연금술 300을 달성한 연금술사가 광기의 구루바시 모조 제조법을 배웁니다. 그 다음 영웅의 피 1개, 검은 연꽃 1개, 강대한 모조 1개, 강력한 모조 6개를 가지고 광기의 구루바시 모조를 제작합니다. 영웅의 피, 검은 연꽃은 아제로스의 일부 지역에서 얻을 수 있으며 강대한 모조는 줄구룹 내부 특정 적병력, 강력한 모조는 일반 적병력에게서 일정 확률로 얻을 수 있습니다. 광기의 구루바시 모조는 한 번 제작에 총 3개를 얻게 됩니다. 이렇게 제작된 광기의 구루바시 모조를 광란의 경계 제단에서 사용하면 4명의 숨겨진 우두머리 중 1명이 소환됩니다. 어떤 우두머리가 소환될지는 광란의 경계 근처에 있는 각 서판을 보고 알 수 있습니다. 특정 우두머리에 해당되는 서판에 현재 광란의 경계 근처를 배회하고 있다 라는 문구가 있다면 그 우두머리가 소환된다는 뜻입니다. 나머지 서판에는 먼 곳에 있지만 언젠가는 돌아올 것이다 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우두머리를 처치하기 위해선 어떻게 처치해야 할지도 알아야겠죠. 우슐레이는 4명의 우두머리 중 처치하기가 가장 쉽습니다. 먹구름을 이용한 광역 피해 기술을 사용하는데 먹구름이 깔린 자리를 피해 처치하면 됩니다. 하자라는 주기적으로 소환하는 3마리의 악몽의 환영을 처치하지 않으면 높은 피해량에 전멸할 수 있으므로 이들을 먼저 빠르게 처치 후 우두머리를 공략합니다. 레나타키는 광역 후려치기를 사용하여 공격대원을 멈추게 만든 후 은신을 씁니다. 모든 공격대원은 은신한 레나타키를 찾아 처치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리렉은 공략 중간에 화신 기술을 사용합니다. 이때 그리렉의 피해량이 어마어마해서 방어 전담 캐릭터도 버텨낼 수가 없기 때문에 모든 캐릭터가 잠시 떨어져서 원거리 공격수가 피해를 입혀야 합니다. 화신 상태의 그리렉은 이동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도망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우두머리를 소환하고 처치하면 해당 우두머리에 맞는 고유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고유 아이템들은 각 직업별 장신구 제작에 사용되는데 장신구 제작을 위해선 모든 우두머리들의 고유 아이템이 한 개씩 필요합니다. 때문에 최소 4번의 줄구룹 공략이 필요하며 해당 instance에서 소환되는 우두머리가 이미 처치했던 우두머리라면 다음 instance 초기화를 노려야 됩니다.
모든 우두머리의 고유 아이템을 얻었다면 줄구룹 전역에 있는 해골더미 모양의 불길한 흑마술 더미를 클릭하여 구멍난 부두 인형을 얻어 요잠바 섬에 있는 직업별 NPC에게 교환하면 됩니다. 불길한 흑마술 더미에서 얻을 수 있는 구멍난 부두 인형은 직업별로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꼭 해당 직업에 맞는 인형을 얻어야 합니다. 줄구룹은 앞서 얘기한 요소들 외에도 여러가지 재밌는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대사제 데칼과 혈군주 만두키르에게서 아주 낮은 확률로 얻을 수 있는 탈것인 날쌘 줄리안 호랑이와 날쌘 레즈자시 랩터, 그 외에 잔달라 부적 평판을 올려서 얻을 수 있는 각종 제조법과 아이템, 평판 상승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특별한 마법 부여 등등 줄구룹은 아주 다양한 컨텐츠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크게 어렵지 않게 공격대 던전을 즐길 수 있고 그것이 바로 줄구룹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죠. 지금 바로 지체하지 말고 줄구룹으로 달려가 혈신 하카르의 만행을 막아내고 각종 보상들을 챙기세요. 하카르의 음모에 동참한 수많은 트롤들이 지금 줄구룹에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